우리 팀 아예 살아있네.
죽은 거죠, 이건?
그때는 헤드가 아니라 몸통을 쏘시는 것 같아요.
몸통 쐈어요.
아,
안 맞았어요.
그렇군요.
제어가 안 돼서.
근데 울티는 왜 막타치러, 왜 죽이러 안 오지? 맞다. <laughs> 얘기하자마자 왔네.
아마스님 저주를 걸으셨다. 자, 너도 죽어라.
저주가 아니라
복수전.
간다, 간다. 복수전 간다.
가능하면 가서 죽어줬으면 좋겠는데.
복수해도 재밌죠? 이놈이 막 솔커드면 어떡해요?
그럴 것 같진 않아요.
네, 그럴 것 같진 않네요.
뭐야?
발소리 들린다.
철판 걷는 소리가 들려?
두 명 있었잖아요. 두 명 있었, 솔쿼드 아니죠? 두 명 있었잖아요.
아, 얘요, 얘.
아, 예.
네.
오씨.
어부지리 노리나? 저기 창문에서, 2층 창문에 있나 보다. 아, 가야지. 이럴 때는 빠른 판단이 생을 좌우하는구만. 물론 죽을 수도 있지만. 발소리는 일단 다 들었겠네. 쏜.
<laughs>
뭐야.
얘가 쏜 거예요, 설마?
예.
아, 아닌 것 같은데?
맞아요. 방금 한 발은 얘가 쐈어요.
아, 그래요?
39발 되는 거 봤어요.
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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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
헤드?
오.
잘하는데? 근데 얘?
그러게요.
오. <laughs>
헤드는 아니었는데 거의 머리 쪽에 딱 맞추네요.
응. 뭐지? 얘네 두 명 있었나 보네.
네, 그런가 봐요.
근데 얘 잘 쏘긴 잘 쏘는데요? 아까 그 문틈 사이로 지나가는 거 한 대 때리는 거 봤을 때.
저거 가방이 울티님 가방 같다.
아니야, 저 제 가방이야, 저거.
아니, 울티님.
저거, 아니, 저거, 그거, 제 가방 같은데 왠지 느낌이. 왜냐면은, 저거, 저는 보급품에서 나온 가방 썼거든요?
예, 예.
보급품 가방을 저렇게 위장돼 있잖아요.
그게 왜 저기 있냐면은 저걸 제가 먹었기 때문이죠.
아, 색이 틀리네.
나의 의지를 얘가 이은 건가? 근데 얘 소음기 안 가져온 것 같은데?
아니요. 매그넘 AWM도 안 가져왔어.
아니, 소음기를 안 가져갔잖아요, 소음기.
제 시체를 아예 못 찾는 것 같은데. 제 시체, 저 차, 저기, 예. 저 뒤에 시체 있을 건데.
그래서 어그로 끄는 애 있다. 56명. 과연 25kill 할 수 있을 것인가? 응? 응?
버렸다.
아, 하긴 뭐 뛰어봤자 의미 없으니까 지금.
가까우니까요.
아니, 타봤자. 저기 온다, 저기 온다, 저기 온다.
자리 좋았는데 방금.
야! 아니야!
너 근데 뭐? 아, 이거 핵이다, 핵이다, 핵이다.
오?
다 맞네.
핵이다, 핵.
핵스키네. 어쩐지 잘 쏘더라.
핵이다, 핵이다.
씨.
<laughs> 아니, 달리는 차를 두 명을 저렇게.
그 견착핵이네 저거. 에라이 씨, 어쩐지 잘하더라.
한번 보죠. 저 핵 플레이 하는 거 처음 봐요.
저도 처음 봐요.
와, 핵 아닌 척 하는 것 봐.
탄속 때문에 피해지네 이건.
우와.
그게 아니라 일부러 안 맞히고 있잖아요, 한 번씩.
<laughs>
지렸다. 지렸다, 진짜. 아, 얘 그러면은 AWM 먹었으면 한 명 다 머리 하나씩 날려줬을 거 아니에요.
아이, 머리에 조준되진 않지 않나요? 지금 보니까 헤드는 하나도 안 나고 있거든요.
네, 몸에 나는 것 같아.
<laughs> 그냥 대충 쏘면 다 맞네. 뭐 이따위야. 뭐 이렇게 <laughs> 나뭇잎 사이로 쏴.
<laughs>
장난하냐.
어디 이거 찍고 있어요?
아, 핵이 이런 거구나.
잠깐만.
이거 저 영상 찍고 녹화하고 있어요, 이거?
예, 저 찍고 있어요.
아, 저 찍고 있어요.
와, 나 진짜 처음 보는 거다.
와, 아까 차에서 놀렸어, 차에서 특히.
예.
그거 위치까지 켰으면 애들 다 어딘지 알 텐데.
그건 아닌 것 같은데.
킨 거 같은데. 그러니까 저거 멀리 있는 것도 찾아서 지금 쏜 거 같은데.
하긴 그건 그래. 애초에 위치핵이 없는 게 의미가 있나?
아까도 또 발견.
어,
야, 지렸다.
아무것도 안 보이는데.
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.
어, 저쪽 댁인가?
아니야, 그냥 잘 쏘는 거야.
아니 몰라요. 지금 얘를 보고 나니까 모든 게 의심스러워.
아, 그럴 수도 있겠다. 아, 그럴 수도 있겠다.
충분히 가능해. 뚝배기 삼뚝이라서 그러네.
아, 뚝배기 날라갔다.
예.
얘 이제 지금 이제 빡쳤다. 아, 저거 죽여야 돼, 무조건.
온다.
핵으로 치킨, 핵 때문에 치킨 먹나?
발소리 들린다.
와, 핵이랑 같은 편인 거 처음이야.
저도.
전 핵 본 거, 이렇게 노골적인 핵 본 거 처음.
아, 아니다. 두 번째 있었구나. 그때 죽인 놈, 내가.
저 스웩은 봤는데 이 에임핵은 처음 봤어요.
어? 너무 노지로 막 뛰어가는 거 아닌가?
그러게요. 뭐야, 어떻게 봤어?
위치핵이겠.
아, 에임이 자동으로 가는 것 같은데?
어.
저 노리는 거 보면. 아,
예. 뭔가 오른쪽으로 가려고 그러고 얘네 왼쪽으로 보내려고 하고.
뒤에 온다. 멍청아.
응?
판단 미스로 죽겠다 얘는.
원으로 가야 돼.
쟤네들도 죽겠는데?
왜 가만히 있어? 바로 달려도 죽었네.
싸우고 있잖아, 지금.
아, 죽었어, 죽었어. 죽었어.
와. 봤어요, 방금?
방금 봤어요. 어, 안 죽었어? 와, 기가 막히네.
안 죽었어. 6명 남았어.
아, 이건 죽겠다.
죽었다, 죽었다. 어, 살아!
살았어? 살았어?
살았어요.
와, 아들레는 내 거다, 저거!
아드레날린 주사기?
저거 내 거야, 저거 내 거! <laughs>
예.
아, 지금 안 쓰고 뭐 하는 거야? 저거 아드레날린 피도 차나요?
아니, 차요.
안 차요?
근데, 예, 풀도핑.
그냥 풀도핑. 와, 근데 여기 맵 좋다. 여기 싸우기 뭔가 재밌겠다.
네.
여기서 마지막 전 하면은.
어디가 얘는 좋은 지역 놔두고? 분명 저쪽에, 아, 원으로 가는구나.
원으로 안으로 들어가려고.
이게 완전 무방비인데, 등이.
저기 있는 거 아나?
위치핵이 있으면은,
어리는지 아닐까 뭐.
예, 상관,
아, 그럼 가능하겠네.
근데 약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위치가 모르겠네, 조금.
네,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. 위치핵이면은 막 날아다니면서 다 피했을 텐데. 유리한 위치로 가서.
어? 어? 왜 저로 가다 또 저로 봐라?
위치 핵 맞나?
어? 맞나? 아닌 것 같기도 하고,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맞는 것 같은데, 얘 지금 뭐 저거 보는 게 약간.
네.
뒤를 경계 안 하는데?
저 앞에 있다는 걸 알고 있는 것 같아요.
맞다.
저 봤다.
야, 그걸 못 봐!
야!
맞췄어, 맞췄어.
아니, 에임핵인데 뭐하러.
아니, 그게 아니라,
핵이잖아요. <laughs>
그러니까 에임핵인데 뭐하러 스나를 써?
아닌 척.
뒤에 오늘 다 죽었나?
와, 뒤에 안 보는 거 보니까 얘 확실히 했다. 그, 맵 핵.
저 앞에 막 싸운다. 한명 기절.
좋아. <laughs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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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야. 설마 저것도?
아니. 야, 안 맞았는데, 아직?
야, 너 왜, 그거 왜 들었냐?
얘 연막이 소용 필요 없으니까. 소용 없으니까. 아, 수류탄이구나. 세 명, 치킨 먹을 것 같은데?
<laughs>
미쳤네.